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 투자연구소 대표 신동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예, 지오릿에너지 또 어제에 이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코스피가 플러스 영 점 사이, 코스닥은 플러스 일 점 삼오, 코스피 시장은 외국인과 개인이 매수하였고요. 코스닥은 외국인과 외국인만 매수하였는데 코스닥 시장 외국인의 자금이 오늘 예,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코스피도 외국인 매수세가 강했습니다. 네, 오늘 기관은 예, 양시장 모두 매도 우위를 보였고요. 자, 상승 종목이 예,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더 많았죠. 코스피 시장은. 그리고 코스닥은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보다 많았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은 플러스임에도 불구하고 하락 종목이 많았다는 건 여러분들 대형주, 예, 대형주가 많이 올랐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포트 내년에는 대형주 중심으로 좀 짜셔야 된다고 제가 계속 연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잠깐 볼까요? 네, 차트 잠깐 보면요. 업종 차트 보면 예, 이제 주봉에서도 이 노란색 위에 많이 올라왔죠. 일봉도 지금 보면 십일선 예, 깔끔하게 지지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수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예, 코스닥 시장도 예, 이제 노란색 위에 많이 올라왔고요. 안, 지지가 됐죠? 자, 여기 보세요. 네, 지지가 되고 오늘 다시 상승이 있었습니다. 오늘이 아주 중요했는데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주봉도 깔끔하죠. 네, 그러면 우리 지오릿에너지 한번 볼까요? 자, 지오릿에너지, 예, 자, 업종 차트 지금까지 봤고요. 지오릿에너지 잠깐 보겠습니다. 음, 아이고, 네, 지오릿에너지 잠깐 볼게요. 예, 지오릿에너지. 네, 지오릿에너지 보기 전에 저희 한번 뉴스 하나 보고 갈까요? 오늘 이런 재미있는 뉴스가 좀 눈에 띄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보시겠습니까? 자, 제목이 뭐예요? 일론 머스크가 나왔어요. <laughs> 지오릿에너지, 일론 머스크, 아르헨 리튬 관심, 아르헨티나 리튬 직접 추출, 예, 그 다음에 사업 진행, 직수의 전망. 와우, 지오릿 에너지가 이제 일론 머스크까지 연결이 되나요? 자, 일론 머스크가 아르헨티나 리튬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에 수혜가 전망이 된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르헨티나 리튬 직접 추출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자, 밀레이 대통령은 최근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일론 머스크로부터 전화받은 일화를 언급하며 그는 미국 정부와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아르헨티나 리튬에 매우 관심이 많다며 하지만 재산권을 존중할 수 있는 법적 프레임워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지오릿 에너지는 여기가 중요합니다. 미국, 아르헨티나, 요르단, 터키 등의 리튬 직접 추출 사업을 진행 중인 이스라엘의 누구 엑스트라릿의 최대 주주에 올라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미국, 아르헨티나, 요르단, 터키 등의 직접 리튬 직접 추출 사업을 진행 중인 이스라엘 엑스트라릿의 최대 주주에 올라 있, 이거는 지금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실제로 업계가 주목하는 이유는 엑스트라 리튬 직접 추출 기술 때문이다. 세계 리튬의 육십 퍼센트는 남미 삼 국, 칠레, 아르헨티나, 볼리비아의 염호에 매장돼 있습니다. 특히, 특히 엑스트라릿은 리튬 추출 방식 가운데 가장 최신 기술로 평가받은 이온 교환 방법으로 저농도의 염호에서도 리튬 추출이 가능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관련 세 개의 미국 특허를 바탕으로 글로벌 기업들과 협력하고 있는데요. 특히 엑스트라릿이 개발한 흡착제는 경쟁업체의 제품과 비교해 낮은 염도에서도 리튬을 추출하고 동일 염도에서 짧은 시간 안에 더 많은 리튬을 추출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일론 머스크랑 연관이 있다. 예, 지금 지오릿 에너지 지금 주가는 너무 바닥 아닌가요, 여러분들? 지금 막 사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지금 엄청 매수하고 싶거든요. 지금 자리면 여러분들 매집에 들어가기 시작하시면 지금 이제 거래량 터지면 또 늦습니다. 제가 최근에 대동을, 예, 대동을 여러분들에게 매집시켜 드렸는데요. 그리고 나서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자, 지오릿 에너지 제이의 대동이 되지 않을까. 예, 제이의 대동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네, 제이의 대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오릿, 아, 대동 잠깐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저희가 매집을 했는지. 예, 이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예, 여기서 제가 저희 회원님들에게 매집을 시켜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제가 거래량 터지기 전에 매집하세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있다가 며칠 있다가 이렇게 상한가까지, 예, 지금까지 저희는 보유하고 있죠. 자, 지오릿 에너지도 지금 매물, 매물 소, 저 매물 소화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매물 소화가 완벽하게 됐어요. 근데 약간 개구쟁이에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올리면 좋았는데 한 번 더 떨굽니다. 또 여기서 올리면 좋았는데 한 번 더 떨굽니다. 자, 원, 투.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요? 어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오릿에너지 뉴스도 좋게 나왔는데요. 음, 어제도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 지오릿에너지 뉴스, 어, 자, 이런 뉴스가 있었죠. 자, 지오릿에너지 엑스트라릿 미 사십이조 에너지 자회사와 디엘이 상용화 나선다. 이런 또 뉴스가 있었습니다. 엑스트라릿이 뉴욕 증권거래 상장된 시가총액 사십이조 원 할리버튼의 자회사와 합작사를 설립해 직접 리튬 추출 상용화에 나선 이십육 일 밝혔다. 어제 이 뉴스로 어제 지오릿 에너지가 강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연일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일론 머스크까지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 이사이이가 이 지오릿 에너지의 중심 라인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계속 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예. 계속해서 예, 제가 이사이이가 지오릿 에너지의 중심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지금 밑에 살짝 이탈이 되었죠? 어제는 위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게 월봉이고요. 주봉은 그래도 노란색 선에 잘 안착이 되어 있죠? 십일선은 아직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자, 일봉에서도 십, 이 노란색 위에 올라가 있어야 돼요. 근데 자, 저는 여기서 강하게 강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 나와주면서 예, 강한 장대 양봉이 한 두 개 정도, 그렇죠? 한 두 개 정도 나와주면서 이 노란색을 깔끔하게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거래량이 나와줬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뉴스도 좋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지오릿 에너지 이제 거래량도 터졌습니다. 자, 그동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엄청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이 거래량 보면요. 예, 매집이 되었습니다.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내일 터져도 오늘 당장 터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완벽하게 예쁘게 차트가 그려졌고 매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기대해 보세요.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 예, 지금까지 보유하셨다, 보유하셨다면 예, 홀딩 하시고요. 자, 새롭게 진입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매수 타점입니다. 지금도 매수 타점이에요, 여러분들. 저희는 어제 회원님들에게 매수 사인 나왔고 오늘 매도를 하였는데요. 장중에 좋은 흐름이 나올 때, 어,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내일 시초가 공략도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내일 크게 갭상승하지 않는 한, 근데 과연 내일 기다려줄까요? 네, 갭상승하지 않는 한 시초가 공략도 괜찮아 보이고, 보유하신 분들은 강력 홀딩하셔서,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마음고생하신 거 만회하셔야죠. 예, 이 전고점 돌파되는 데까지 보시고, 예, 충분히 수익 내시고, 예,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이, 마, 이 시간을 다 견디신 분들은 여러분들, 예, 꼭 승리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오릿에너지 연일 여러분들에게 어, 영상을 올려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 정회원이 되시면 더 밀착 마크해서 여러분들 어, 리딩, 또 지오릿에너지 제가 리딩 시시각각, 예, 제가 지오릿에너지 리딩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잘 나실 수 있도록, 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잘 잡아드리고 여러분들 어, 리딩, 어, 수익 내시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제가 여러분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오릿에너지 저도 지금 관심이 많은 종목이고요. 저희 회원님들과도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